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아멘. 오늘 말씀은 초대교회에서 준비된 렘넌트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새벽 예배로 모였습니다. 왜 이 이른 시간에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봐야 되겠습니까? 사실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붙잡는 게 아니라 오직 복음을 붙잡는 거거든요. 우리의 신앙은. 이게 비슷한 말 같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복음에는 99%라는 건 없어요. 100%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복음은 오직으로 붙잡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겁니다. 오직 복음은 오직 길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이 땅에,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만나는 길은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길을 찾아보고 아무리 방법을 구해봐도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게 오직 복음입니다. 원죄와 저주, 재앙, 지옥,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다른 종교 많고 다른 이론과 지식이 많아도 하나밖에 없어요. 길을 하나님이 하나는 딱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복음입니다. 그분을 영접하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새벽 시간에 기도하고 집중하기 위해 모인 겁니다. 수요일하고 목요일에, 이제 오늘이 금요일인데요. 선교사 합숙이 있었습니다. 선교사님들. 그래서 흩어진 제자들이 모이고 많은 해외에서 사명자들이 모였습니다.
목사님 표현으로 이번에 정말 역사상 최고로 많은 해외에서 사명자들, 실제 제자들이 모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서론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탄자니아에서, 바누아투에서 또 많은 나라에서 제자들이 왔는데 탄자니아, 바누아투에서 세계복음화 과연 가능하겠냐? 또 내가 있는 지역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또 우리 교회가 세계복음화 가능하겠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인 것이고 오직 전도인 것이고 오직 제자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가 정말 이런 중심이라면 그냥 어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오직 복음, 오직 전도, 오직 제자라면, 실제 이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걸음 속에, 우리의 학업, 경제, 산업 속에, 또 우리가 가는 모든 만남 속에 실제 오늘 본문에 이런 만남을 주실 겁니다. 우리 임마누엘 교회를 통해 반드시 세 가지 뜰을 회복하시고 금토일시대 여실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거든요. 우리가 이거를 얼만큼 붙잡느냐 못 붙잡느냐 우리의 개인의 상태일 뿐이지 하나님의 언약은 한 번도 변함이 없었어요. 시대와 성경 속에서 이걸 붙잡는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벽 예배 시간에 다른 것도 많이 기도하고 구해야 되겠지만 우리의 상태를 가지고 오셨을 수도 있지만요. 이 시간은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언약, 오직 복음, 오직 제자, 오직 전도에 우리의 인생을 맞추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모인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사실에 집중하기 위해 우리는 모인 거예요. 오늘 말씀 받고 기도하는 시간에 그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첫 번째로 규례를 가지고 들어갔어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이 전도자 바울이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바울은 늘 규례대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관례대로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전 성경엔 규례라고 되어 있었죠. 규례는 어떤 유대인의 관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실제 영적 사실을 보는 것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가는 현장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 이번 주 2부 예배 말씀처럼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다른 게 필요하지 않구나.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걸 보는 게 사실은 규례입니다. 바울은 가는 모든 현장 속에, 모든 만남 속에 이 사실을 완전히 확신하고 갔어요. 왜냐하면 봤기 때문에요. 모든 사람은 실제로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떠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실제 사단에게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운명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걸 우리가 말씀 속에서만 그냥 지식으로 듣느냐, 아니면 사실로 정말 보고 우리가 그거를 확인하고 가느냐, 얼만큼 이 선명한 눈을 가지고 들어가느냐, 이게 바울의 규례였습니다. 이게 우리의 규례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길 원하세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지역에 들어갈 때마다 귀신 들린 사람 만났고요, 무속인들 만났습니다. 더 정확히 표현하면 하나님이 붙이신 거죠. 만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우리의 오늘 걸음 속에, 현장 속에 우리가 이 사실을 붙잡고 믿고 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런 만남을 주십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이 말씀 듣는 분들 중에 아, 내가 있는 곳엔 그런 사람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만 말씀 집중하시고 사람을 영적인 눈으로 보면 확인하게 되실 거예요. 불신자 상태가 보이고 그리스도가 정말 필요하다는 게 보입니다. 제가 가는 현장에, 다락방 사역하는 현장에 그 옆집에 사는 아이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제가 아이들하고 이제 사역 마치고 나오는데 그 옆집에 사는 아이랑 그 어머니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희 같이 다락방 사역하는 아이들한테 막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애가 학교에서 어떤 애한테 뺨을 맞았는데 맞은 건 우리 아이인데 오히려 그 때린 애가 자기가 맞았다고 학교폭력위원회에 신고를 했다는 거예요. 되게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 아닙니까? 근데 더 답답한 건 학교에서는 그 맞은 애한테 징계를 내려가지고 지금 그 맞은 애가 학교를 못 가고 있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너무 답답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분이, 그 어머니가. 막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때린 애 이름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름 누구누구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현장에 다락방 하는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이미 좀 유명해요. 학교에서. 유명한 애입니다. 이제 몰려다니면서 애들 좀 괴롭히고, 처음이 아니라 그런 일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학교에선 전부 문제아로 보겠죠. 학교에서는. 친구들은 다 피하겠죠, 그 친구를. 그러지 않겠습니까? 같이 몰려다니고 괴롭히고 힘도 좀 있을 거니까. 목소리도 크고. 그런데 학폭위를 다시 열어서 옳고 그름을 가려서 그 아이를 뭐 징계를 하든지 그렇게 되면 그 문제가 끝나겠습니까? 그분의 마음이 완전히 시원해질까요? 옳고 그름은 가릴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아이의 오래된 문제, 상처, 운명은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종교와 율법으로는 절대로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가야 됩니다. 정말 오직 복음 가진 우리는 종교와 율법으로는 절대 사람 살릴 수 없음을 오늘 봐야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한 사람의 운명과 그 오래된 흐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 이름 놓고 지금 집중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확신해요. 그 아이 하나님 만나게 하실 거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야, 네가 그러면 되냐? 어? 네가 애들 괴롭히면 되냐? 그 말로 그 아이 살릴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살리거든요. 제가 얘기할 건 간단해요. 복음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아이 살릴 수 있는 길은. 그래서 제 마음이 그래서 아, 이 아이 진짜 살려야 되겠다. 걔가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면 어떻게 될까요? 복음 듣지 못한 상태로, 운명이 바뀌지 못한 상태로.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바울처럼 규례를 가지고 가는 겁니다. 반드시 복음 필요한 사람은 있다. 그리고 현장에는 이 일을 위해 절대 제자와 망대가 준비되어 있다. 거기에 대한 확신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확인하는 모든 우리 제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믿고 갈 때 우리의 상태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바뀌는 겁니다. 문제 보는 눈, 사건 보는 눈, 우리의 말을 들을 때 보는 해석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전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이런 후대들을 만났을 때 바울이 전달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전달했어요. 왜 오직 그리스도인가? 이걸 전달한 겁니다. 그냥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렇게만 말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17장 3절을 보면요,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인생 과거, 오늘, 현재, 미래 우리의 가정 가문, 우리의 배경, 모든 여정은, 모든 일어나는 일은 그리스도를 오직으로 붙잡기 위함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당위성이에요. 우리의 축복도 문제도 갈등의 이유도 오직 그리스도이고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입니다. 이렇게 볼 때 비로소 올바르게 해석이 됩니다. 확인이 돼요. 이렇게 보기 전까진, 이렇게 확인되기 전까진 우리에게 있는 일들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지나갈 수는 있어요. 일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거 시간 지나면 다 잊혀진다. 다 없어진다. 그 일은 사라질지 몰라도 거기에서 남는 상처, 생각 그대로 남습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 그리스도로 볼 때만, 오직으로 답이 날 때만 비로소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본문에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성경의 전문가들입니다. 성경을 아는 사람이 토론하는 장소가 회당이잖아요. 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단순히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를 넘어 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지를 전달한 겁니다. 당위성을. 지식이 아니라 영적 사실을 전달한 겁니다. 우리가 전달해야 될 내용이 이겁니다. 현장에 가면 교회 다니는 사람 많아요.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영적 사실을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증인으로 서시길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전달할 내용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결과입니다. 절대 망대가 세워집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헬라인들, 귀부인들, 그리고 6절에 보면 이제 야손이라는 한 제자가 세워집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교회가 세워진 것도 축복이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색깔입니다. 우리의 열매, 우리의 만나서 일어난 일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뭐 변질되는 것도 있고 사라지는 것도 있고 바뀌는 것도 있죠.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이 야손, 이 제자는 교회의 색깔이, 복음의 색깔이 원색 복음이었습니다. 오직이었습니다. 그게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옵니다.
그 개인의 신앙의 색깔은 믿음, 소망, 사랑이었고요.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 그게 그 개인의, 바울을 만난 사람들의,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님들의 그런 믿음의 색깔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 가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마게도냐와 모든 지역에 본이 될 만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아, 이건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받을 응답이다. 우리가 만날 사람들과 사역 현장에 일어날 일이다. 이렇게 붙잡혀졌습니다. 우리 광주 지역에 정말 치유 서밋 237 필요합니다. 저는 정말 확인하고 있습니다. 후대들 사역하면서. 저기 경안동에 가면 이슬람 사원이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세워진 겁니다. 1981년도에. 주일날 주말에 이런 마트 같은 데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다민족들이 거의 80% 이상이에요. 그만큼 많습니다. 그 치유, 서밋 237 정말 필요합니다. 현장에는, 광주 지역에는. 그 우리 임마누엘 교회 하나님 주신 미션이고 하실 일입니다. 그거를 보는 겁니다. 우리 여기 계신 한 사람 한 사람이 바울이 가졌던 규례대로, 바울이 가졌던 정확한 복음, 오직 복음 붙잡고 갈 때 우리가 가는 현장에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절대망대의 응답이 일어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결론으로요, 우리가 이것을 두고 준비되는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이 초대교회에서 준비된 렘넌트입니다. 우리 개인이 받을 응답, 우리 후대들이 받을 응답입니다. 그래서 오늘 만남을 두고 일어날 사건을 두고 미리 준비하고 가는 겁니다. 계속 말씀하시죠. 문제를 만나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오늘 문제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건데요, 그 현장과 사람과 사건이 걸림돌로 보일 겁니다. 이게 안 되면 문제로 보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절대망대를 세우고 간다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메시지로 보일 것이고요. 모든 만남은 하나님이 확실하게 영세전에 준비하신 제자와의 만남이 될 겁니다. 그런 은혜와 그런 축복이 있기를, 축복의 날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27차 세계 선교대회 본대회 날입니다. 수많은 제자들과 사명자들이 모입니다.
대화 속에, 만남 속에 이런 은혜와 응답이 일어나는 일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오직 복음 체험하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증인으로 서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초대교회에서 본 성령의 역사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오늘 만남, 사건, 현장이 절대망대, 절대제자 세워지는 축복의 응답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의 당위성만 우리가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현장의 실제 문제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